등 쪽으로 올려준 후에 두 개를 동시에 당겨줍니다. 덤벨은 항상 복부 앞쪽으로 당겨지게 해야 등 운동이 돼요. 덤벨을 가슴 쪽으로 올리게 되면 팔 운동만 되니까 주의해주세요. 숨은 덤벨을 들어 올릴 때마다 내쉽니다. 몸을 컨트롤하는 게 중요합니다.
Summer days, they go shorter. Every hour, every minute of every day.
단단히 주시고요. 등에 주시고요. 두 개면 어깨에 올려줍니다.
Baby, I don't wanna know. 우리의 미래 모래처럼 몰라 where it goes.
But you chose me somehow. Now I'm
.
최근에 제가 읽은 책 한 권 소개해드릴게요. 크리스타 K. 토마슨의 악마와 함께 춤을입니다. 이 책의 부제가 시기, 질투, 분노는 어떻게 삶의 거름이 되는가인데요. 제가 이 책을 읽기 전까지는 이런 부정적인 감정들이 없애야 하는 감정이라고 생각해왔기 때문에 이 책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바가 굉장히 흥미로워서 읽기 시작했어요. 책의 서문에서 저자는 부정적인 감정을 정원의 지렁이로 비유를 해요. 어떤 사람들은 지렁이가 징그럽고 그래서 정원에 있다는 사실을 부정하려고 하지만 사실 지렁이는 정원의 일부이고 지렁이가 있다는 건 정원이 번성하고 있다는 증거라고 말합니다. 실제로 지렁이가 다닌 길로 흙이 숨을 쉬게 되고 또 정원이 풍요로워지게 되는데요. 저자는 이제 그런 지렁이를 부정적인 감정에 비유하면서 여러 철학자들이 부정적인 감정에 대해서 어떻게 정의 내렸는지 살펴봅니다. 그래서 책의 표지를 보면 이렇게 철학자들이 춤을 추고 있는 듯한 그림이 실려 있습니다. 책에 철학 이야기가 나오긴 하지만 쉽게 쓰여져서 제가 읽는 데에는 어려움 없이 쭉 읽을 수 있었고요. 책의 목차를 보시면 저자는 부정적인 감정 중에 분노, 시기와 질투, 앙심과 쌤통, 경멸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다루는데요. 특히 제가 이 책에서 인상 깊었던 시기와 질투 부분만 말씀드려볼게요. 예를 들어서 이웃이 굉장히 좋은 차를 가지고 있어서 부러운 상황이라고 한다면 저자는 그 부러운 감정을 어떻게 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사람은 그 감정을 빨리 없애고 싶을 수도 있고 아니면 좋은 차를 가지지 못하는 자신을 자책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하면 감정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부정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럴 때는 저자는 그냥 있는 그대로 시기심을 느끼라고 말합니다. 그냥 옆집 차가 부럽다라고 이렇게 소리내서 말하라고 해요. 이렇게 살면서 부정적인 감정들을 느끼기는 참 흔하잖아요. 그런데 이런 감정들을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라는 저자의 관점이 굉장히 신선하게 느껴졌고요. 실제로 제가 어떤 부정적인 감정에 사로잡히게 되었을 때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할지 굉장히 실질적으로 도움을 받았던 책이었습니다.
맞다, 이거
이제 먹어도 돼, 선생님.
아.
엄마 그거 그만해. 그렇게 노래 못 듣잖아. 엄마 이제 멈춰라, 멈춰. 저라고 해야지. 멈춰요, 엄마.